봐봐.
Go go go.
아, egg hunting 이만큼 너 혼자만 찾았네?
아니, 오빠가 좀 잘했어요.
오빠, 와, 여기.
I'm really good at
와, Easter 행사에는 egg hunting을 해요, 가든에서.
네.
야, 너는, 진수는 가방 어딨어?
아니, 요거 같이 할 거예요.
같이 할 거야?
네.
그거 같이 주운 거야? 찾은 거야? 할머니도 찾아도 돼?
네.
저긴 비 오니까는 안 됐을 거고.
네, 여기만 됐어요.
여기만. 어디 있나? Egg hunting 어디 있나? 할머니도 egg 하나 찾고 싶어.
할머니 여기 하나 줘.
응, 요거 하나? 아, 완전 egg.
알아!
알아 있다. 오케이. 오케이.
I found one.
아이, 아란 찾았는데 할머니는 못 찾았네. 응, 가등에 어디, 여기 있다. 아니나. 이건 줄 알았어, yellow. 아, 아니네. 에이. 에이, 어디 있나?
It might be on the floor.
응.
Check on the floor.
응.
Can I have one?
이 속에는?
Okay, I'm gonna hide it
이 속에 없네.
I promise it's gonna be easy.
아이, 희수 많이 찾았어? 응. 아, 아롱이도 하고 싶대. 아롱이도 초콜릿 이거 하고, 이거 먹고 싶어, 너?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강아지들은 초콜릿 먹으면 안 돼요. 어딨나? 거기다 올려놨어?
Give me
할머니 찾고 싶어.
할머니 요거 숨길 건데 할머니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Disappeared.
할머니 숨겼어요.
아, 할머니 찾아?
숨겼어요.
찾아.
하나.
그쪽 안으로 들어갔지?
네.
There's no more.
알았어,
응.
저기.
어디 있나?
거기.
위에?
저기 있는데요, 있어요.
여기? 여기?
네.
여기?
네.
여기 있네. <laughs> 할머니, 어, 그러네.
제가 숨겼어요.
Thank you.
우와.
아라가 할머니 즐겁게 해주려고 거기다 숨겨줬어?
다 숨기려고 거든요.
어.
뭐예요?
어디 찾았어?
Can I have one of it?
응. 비가 안 왔어야지 저 가든 내 큰데 넓은 데 막 감췄을 텐데, 어?
할머니! 할머니 저기 하나 더 있어요.
그 위에 있어?
네.
와, 와, 와. 응, 몇 개?
저기 하나 있어요.
희수는 몇 개 있어?
I found one.
아, 와.
It's up there. I found one.
아이, 너무 높이 있어.
I found Give it to me. No,
<laughs> 이렇게, 아이고, Easter 행사, 아, 이제, 자, 아, 괜찮아.
제 거예요. 저거 제 거예요.
나눠 먹어.
Should we go inside? No, I found first.
나눠 먹어.
No, no more.
나눠 먹어. 어찌. 아, 좋네.
We have like a lot.
이거 누가 해줬어?
엄마가 해줬어요.
큰 고모가 해줬어?
No, we can I hide these? No, can we? Yeah, but we.
어딨나?
Yeah, but can we get enough? I don't think it's you.
할머니는 찾을 수가 없어.
진수, Hector, get inside.
Give me your bags.
응.
Ara, give me your bag. No, can I help?
Ara will hide first. Ara will hide this time.
But it'll be hard.
After this, you will hide it.
Go inside and Hector will.
없네.
아라, 너무 복잡한 데다 하지 말고 보이는 데다 해.
그러니까 복잡한 데도 하면 안 되지.
No hiding, please.
그래도 할머니 행복하라고 저기다 감춰놔줘가지고 하나 찾았어.
I'm closing the door. No.
할머니랑 숨겨.
응?
Yeah, can I put in your iPad? Okay. 할머니 같이 숨겨요.
응? 할머니하고 같이 해? 응. 이렇게 안 보이. 여기 있다. 할머니 여기 찾았다.
아니, 그거는 제가 여기에다가 놓은 건데요.
할머니. 거기다 놓은 거야 지금?
네.
와, 와, 와. 요런 데다 숨기면 돼. 이파리 뒤에다가. <laughs> 이렇게 egg, 요렇게 egg 초콜릿을 이렇게 감춰 놓으면은 그거 찾는 즐거움이 있어요. 토끼가 계란 찾는 거야? 아하하하. 오, 요런데 이파리 밑에. 근데 우리가 해놓고 우리도 못 찾는다, 이제. 여기다가. 그렇지. 여기 화분 이런 데다가 하나씩. 포트을 찾아보라고 하면 되지.
응?
응, 저기도 있고. 응. 오! 할머니 찾았다! <laughs> 할머니 찾았다! 응. 할머니가, 응, 아까 감춰놓은 거 할머니 찾았다.
할머니 found one!
다 했어?
No, 할머니 found one. No, not yet, please.
할머니도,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똘 빠졌다. 응.
여기 둬야 되겠다.
여기다. 포트에다가 찾으라고 하면 되지.
아니, 포스는 못해 이제요.
여기는 토끼 초콜릿 있네.
아니, 제가 숨긴 거거든요.
토끼 초콜릿 있네. 응.
제가 숨긴 거거든요.
그랬어?
포스는 아니고
아롱이도 막 먹고 싶다고 막 달려들으려 그래. 응. 응. 근데 너무 막 깊숙이 하면은 나중엔 너도 못 찾아.
전 찾았어.
넌 찾을 수 있어? 여기다가. 아, 여긴 더럽다. 저기 물에 들어있어서 더러워. 넣지 마. 여기다가 뽕뽕뽕뽕뽕 조그만 거 거기다 얹어도 되겠다. 여기다가 뽕뽕뽕 올려봐봐.
진짜 조그만 거 찾.
응. 촛대니까는 초처럼 뽕뽕뽕뽕뽕. 어제 학교 가서 아이고 이쁘다. 아이 이쁘다. 똑같은 색으로? 와, 센스.
여기는 안 됐대.
빨간 거? 하나 없어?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응, 센스. 그거는 초콜릿처럼 안 보이겠네. 응. 어제 학교에서도 이렇게 초콜릿 헌팅 했어요. Egg hunting이야? Egg 초콜릿 헌팅이야?
네.
요 큰 거.
안 돼!
<laughs> 왜?
보면 알겠어요.
<laughs> 금방 보여? <laughs> 이게 화분에다 이렇게 놓고. 자, 좋아.
다 안 됐어요.
초콜릿. <laughs> 비가 와서 테이블이 불었어요. 그래서 그만해, 그만.
안 돼요.
안 돼, 다 해야 돼.
네.
응. 큰 일회용 컵도 없는데. 응. 밖에 나가지 마, 비와. 응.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포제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포제 뭐 완전히 찾으면, 포제 찾으면 되겠네. 이거 할머니 꽃봉오리 요거 떨어질라. 꽃몽오리 올렸어. 어이, 이쁘네, 이뻐. 희순 여기 올라가던데. 여기 올라가서. 자, 나오라 그래?
아니요, 아직이요.
아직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남았어요.
<laughs> 6개 더 남았어? 아이고, 올려놓고.
여기가 누가 숨겨놨지?
괜찮아. 있어. 아까 올려놨잖아. 우리 아라는 이런 거 참 재밌는 거 좋아해요. 게임하는 거. 그죠, 그죠.
아유, 치우니까는 이렇게 놀기도 하네. 응? 응? 여기 있어서 여기도 넣었네. 어? 여기도 있어. <laughs> 꼼꼼하게도 넣어요. 에구, 에구, 에구. 이거 하나 산 거야? 왜 이렇게 많어? 더 산 거 같으네?
더 산 거.
더 샀어? 여기도 있고. 이건 높아가지고 희수는 키가 안 닿겠다.
오빠는 키가 다.
그래? 응.
세 개.
오, 비가 또 많이 온다. 응. 됐어? 됐으면 나오라 그래.
잠깐만요, 봐봐요.
자, 시작하자. 그래. <laughs>
Ready to start!
어, 천천히.
Close the door. It's so fun.
천천히 층층게 뛰어내려오지 마.
Wait for Hector. Hector, here you go.
아우, 비가 막 더 오는 거.
Can we ready, steady, go after everyone's turn. Got it.
응. 오, 오, 와,
Goes here, goes everywhere.
와, 나오자마자.
Here.
와, 와, 와.
Ladybug.
<laughs> 아라는 안 찾아?
Victor! 저는 안 찾아요.
저 너는 안 찾아? 가르쳐주는 건 없까? 와, 와, 와. <laughs>
It's everywhere. I can see him right here.
와.
Yeah, I can see.
보물 단지네. 오.
Another one.
오.
It's in the pot. Victor, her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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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uh? There's this there. There's in there. There. Where's the ladybug?
Every put.
I can see mine. Victor, here.
Pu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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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I know ladybug. There's one ladybug.
에이. <laughs>
Yeah, there's one here probably.
아이고. 아이고.
Put it in your pocket.
<laughs> 와.
It's around here too. Oh my god.
오.
This is right here.
Oh my God.
Yeah, but look, I found full of Easter eggs.
금방 알았어. <laughs> 금방 알았어. 어? 금방 금방 찾았어.
It's everywhere. What's that? What's that? There!
오, bunny, bunny here. Bunny, bunny here.
Bunny, bunny.
<laughs> 어, bunny. 에이.
Ara. Victor, I found. Yes! There's one hiding in there. Yeah, hiding in there.
<laughs> 아이.
I found one.
<laughs> 어디 있을까요?
I feel like there's no more. There is.
어디 있을까요?
Wait,
어? 어디 있나요? <laughs>
Yeah!
아라는 이렇게 해주는 걸 좋아하고 같이 게임 만드는 걸 좋아하고. 선생님 해야 되겠네.
Oh, no.
어디 있나요?
I think it's around here somewhere too.
어디 있나요? 여기는 키 큰 오빠가 다 있지. 진수 오빠가.
You know what? I think I found a ladybug.
응?
<laughs> I want to get all the ladybugs.
진수 오빠가 다 있지. 할머니도 못 찾겠다. 이젠 다 꺼내서.
We're missing the yellow ladybugs out.
응.
No, the yellow chick or something. I don't know. The bee! Yeah, I found one bee. I found a bee.
어디 있나요?
Give it. I'm gonna help Hector now.
어디 있나요?
Okay. Victor, move! Found it.
Mine's gonna be no clue. You know why no clue?
Hector! Good job! Let me help you now.
<laughs> 했다 했다. <laughs> 아이고 참 요렇게 잠깐 또 비오는 날 놀아도 재미있네.
Victor, give me some Easter eggs. Why? I'm gonna hide it. You're not supposed to hide it when you're looking.
<laughs> 아이고 할머니가 생각 못한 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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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가 엄마하고 작전을 짜가지고.
Close your eyes. Close your eyes. Can you please tell me? Close your eyes first. I'm closing them.
No.
Stop. I'm stop.
비가 안 오면 가든 전체 다 숨겨놨을 건데.
I think you're looking.
오.
You look.
Oh, that one.
응.
Go!
That one.
Ah! Victor!
어디 있나요?
Why? I think there's more.
빅터, 빅터.
Hmm?
응?
I think there's found one.
<laughs> 오, 오, 하여.
Good. Is that every?
응, 또 하여.
I'm missing
응.
what?
<laughs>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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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I'm so 저기요.
이거 뭐 할머니 화분 떨어질 뻔했다.
Victor, get out no.
<laughs> 아이고, 다치지 않게.
Now can we? Did you? We did
조심조심.
Not now.
이젠 다 한 것 같아.
Who found a bee?
이젠 다 한 것 같아. 이제는 못 찾는 게
I found a bee. I only found one. One bee?
어딨나?
Yeah, one bee. Hey, did you find one bee? Can I see that?
응?
Can I help you now?
아라가 어디 어디 갔다 왔는지 못 찾는 거는 어떻게 하지? 내가 그렇잖아.
No, it's Victor's turn to hide it now.
응.
Okay, everyone go inside.
I'll give you back to go.
Put them all in here. Put them all in here.
And then my turn.
So can I just You can peek.
또?
And then my turn to
You can
엄마?
hide.
peek, but you need to pretend that it's not anywhere, okay?
와, 와, 와.
Yeah.
Victor, please cannot stay out here. I just want to close.
이젠 진수가 숨기는 차례야? <laughs> 돌아가면서. 아이고. <laughs> 아, 깊이 깊이 <laughs> 못 찾게 감춰봐. <laughs> 돌아가면서 게임하네. 한 번 하는 거 끝나는 게 아니라. <laughs> 아이고. 꼭꼭 숨겨라. 어찌 어찌. 아.
<laughs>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이렇게 처마 아래에서는 이렇게 재밌게 놀아요. 애들이. 감추기를 또 기다리고 나 찾고. 아이고 재밌네. 아이고 구석구석. 야, 자기가 숨기고 자기가 찾냐. <laughs> 응.
Yeah!
아유, 테이블에 부딪힐라.
Found we found Hector.
오,
Okay, ready?
오, 희수가 잘 찾아요. 희수 어디? 와, <laughs> 위에서 봤어.
Hector!
<laughs> 의자 위에 올라가서 봤어.
Anna, come! Come! The ladybug's around.
희수.
I took that ladybug.
아, 여기는 내 거지. 할머니 거지. <laughs> 어? 할머니 거지.
And I
야, 자기가 감추고 자기가 그냥 해주니.
Actually, my turn again. Yeah. And your turn, my turn, your turn, my turn. Yeah, okay.
아이고, 어디 있나? 진짜 다 찾았네.
I that one. That one.
여기 있네.
Oh, sorry.
여기 있네.
Okay, I'll give you clues.
이게,
One more egg left. What?
응?
I don't know. And it's green.
했다.
I found one.
어이.
No, not that one.
Yeah, I found one.
That one! Ready?
헥터, 헥터, 헥터.
Yeah. Last one is green, and it's very long here.
아, 저 녀석은 안 들어. 알아. 여기 뭐가 있나?
I found a bit.
또 뭐가 있나?
The last one's gonna be green one. Green one.
어디 있나?
Where is it? Can you tell me? Whisper.
어디, 어디, 어디? 어디?
The big plants. The ones I hate you know. No, no, not this.
알아, 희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알아.
Anna!
알아.
Anna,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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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이거 뭐야?
Wait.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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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That one! That one up there!
<laughs> 와.
할머니, 할머니!
아, 뭐가 높이 있어.
Anna, come! Okay, ready? Look here, look here.
응? 와, 키가 그렇게 커? 그렇게 높은 데다 올려놨어?
저기에다가 하나 주세요! 할머니, 저기에다가 하나 주세요!
아, 아니,
저기!
아우, 이렇게 높은 데다 올려놨어?
It's my turn! No. My turn to hide the egg.
어? 진수 오빠 키가 이렇게 컸네.
There's still more. There's more, Hector.
아이고.
Let me go up there, Hector. It's my turn to be up here.
어디 있나?
Stop pushing me! I'm not pushing you. Hector, here. Here.
Victor! There was supposed to be one more, I'm pretty sure.
We're gonna stand up, pick together.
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다쳐.
I'll check and then I'll put
다쳐. 체크 이 아래에서 해. 이리 와봐.
the
됐어? 넌?
Okay, I think that's all of it. It's my turn again. Like that, you will not do it higher up, okay? Sorry, I stop.
아이고, 막내 희수가 감출 차례. 어디다 나?
I can put an egg on it.
어이구. <laughs> 어디다 하나? 어이, 거기다? 응. 나 도와줘. 너 키도 안 닿는데 나 감출 수 있나? Put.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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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옳지. The put. Dirty, dirty.
Hector!
박스.
Do you have some of these tiny eggs? No. How are we more?
Put. 어디, 어디, 어디? 오, 인도, 예, 예. 그렇지, 예, 예. <laughs>
I have nine.
열심히 감춰봐. <laughs> 아이고.
I have nine. Candle.
Everywhere.
Why did you forget the picture?
자, 이렇게 할머니가 찾았어요, 먼저.
Hector, let's go. Victor, where's your bag?
어떤지 할머니가 찾은 거 맛 좀 보자. 초콜릿 여기 맛 좀 보자. <laughs>
Get your bag. I don't know where the bag. It's up there. Right there. That's okay.
자꾸 초콜릿이네.
Make the move. Remember I can
맛있어. <laughs>
Going at the bag. Bag. One more, please. Did you eat one? No. No!
할머니 화분 떨어진다.
You got the picture!
조심조심.
What that is?
사고 칠 줄 알았지. 이거 이렇게 위에 있는 거 갖다가 너무 위에 올리려니까는 사고 치지. 이거 조심. 이제 그만하지.
아, 정신 홀딱 빼고 이제 들어가서 또 조용한 할머니는 또 그럼 치워야지. 에이, 물 주다가 화분이 이거 어쩌고 돼서 이만큼. <laughs> 이거 한 두 개인가 아라가 주머니에 넣어준 건데 나머지는 또 이렇게. 에이, 할머니도 찾았지. 이렇게 물 주니까 화분이 물 줄 때마다 하나씩 나오는 게 아닌지 몰라. 초콜릿이라 개미 끓기 전에 저런 건 찾아야 되는데, 어이구 참. 세 녀석이서 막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한두 번씩 하다 보니까 6번 게임하고 어디 뭐 또 떨어진 거 남은 거 어디 또 있나 봐야 돼. 구석구석 하나씩 찾으니까. 그래도 꼼꼼하니 다 찾아가지고 갔나? 안 들어가면 있어야지. 아, 그렇지. 여기 아이고 토끼도 있고 이렇게 물 주면서 찾아야 된다니까. 이렇게 숨기고 간 거 누가 이렇게 숨기고 갔나? 깊숙이도 숨겼네. 아이고 할머니 땡이다. 또 <laughs> 이렇게 깊숙이 할수록 할수록 더 깊숙이 못 찾게 하려고. 요건 뭔가? 아, 요건 노란 거. 아까도 노란 거. 아이, 이런 데 숨긴 거 없는지. 에이. 할머니 간식이네. 이게 아몬드 페페로미아라고. 아, 이게 아몬드처럼 생겨서 이쁜데 이것도 분갈이 좀 해줘야 될걸. 점점 점점 더 깊숙이 감춰가지고. 빨리 찾게, 재밌게 해야지. 그냥 아예 못 찾게 하고. 이 위에 가시 있는데 위험하게 할머니한테 혼나고. 여기 어디 뭐 하나 집어넣는 것 같더니, 찾았나 누가. 화분 다. 아이고, 할머니가 찾았어요. 오, 이거 또 있다. <laughs> 아이고, 또 있어. 에이구.
괜히 빨리빨리 찾아야지. 이것도 할머니 숙제 찾아내는 거. 응. 숙제예요 또. 개미 꼬이니 또 큰일 나니까. 아이고, 이만큼 찾았네. 참. <laughs> 아이고, 웃겨 죽겠어 진짜. 위에는 없나? 이 위에다 숨기려다가 할머니 그냥 love chain이 그냥 폭삭 엎어가지고. 키가 작으니까. 아이, 그래도 없나 보다. 다행이네. 그만해서 다행. 이거 말려가지고 또 커버해서 또 앉아 tea table 해야지. 아이, 또 하나 안 나오나. 할머니도 궁금하네. 뭐 하나 없나. <laughs> 할머니까지 게임에 빠졌어요. 아이, 숲들 그냥. 아, 이게 egg hunting 한다고. 요게 Easter의 최고의 재미예요. <laughs> 아이, 없나 보다 이제. 이제 없나 봐요. 밑에 없어. 없음 없음. 좋아. <laughs> 아이, 할머니 Easter 초콜릿 이만큼 받았어요. 좋아 좋아. <laughs> 쟤네들은 모를 거야. 이만큼 없는지 다 찾은 줄 알고 가방 갖고 들어갔어. Thank you. Happy Easter. <laughs> 에이그 참. 아, 잠깐 동안 소파 없으니까 편하다. 저 가운데 건물 창고에 다 갖다 놔서 소파 없으니까 널찍하니 애들 놀 수 있고 좋네. 애가 여름에는 수영장, 풀장 개장하는 곳이고 겨울에는 여기 벽난로 불 켜가지고 군고구마 먹는 곳이에요. <laughs> 좋아 좋아. 할머니 이 놀이동산 다시 정리 싹. 이 테이블 꺼내려고 했는데 아예 테이블 지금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놓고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의자. 아이, 벌써 28년, 30년 가까이 쓰다 보니까 좋아 좋아.
테이블은 뭐 많이 놔도 되고 여기서 오만 파티를 다 해요. 여기서 30명 파티 가능한 공간. 이제는 좀 좁을 것 같아. <laughs> 좋아 좋아. 즐거운 날입니다. 비와도 좋아요. <laughs> 아, 해피 이스터 되세요. 즐겁게 만드세요, 시간을. 이거 다 terrarium 해야 되는데, 이거 꽃 졌나? 아직 남아있다. 아직 남아있다. 좋아, 좋아. <laughs> 꽃몽오리가 있어서 이렇게 꽃몽오리가 있어서 좋다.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잘라야 되는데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줄까? 이렇게 얘네들도 어떻게 해줄까? 아이, 베고니아 요게 이뻐요. Angel Wings 베고니아 이뻐요. 쬐끔쬐끔해. 보통 Wings, Dragon Wings보다 잎이 4분질, 5분질 작게 이쁘게. 좋아, 좋아. 아, 추우면은 불 피고 군고구마 구워 먹어야 되겠어요.